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게 주신 모든 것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두 딸을 허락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제게 건강한 몸도 주셨습니다. 지금 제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도 아낌없이 값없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호흡을 하고 있음도, 제가 지금 살아있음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심도, 새로운 영적인 세계에 눈을 뜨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제게 사랑의 마음을 주심도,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주심도 모두 당신의 은혜에 이옵니다. 서로 늘 이 감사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살게 하소서. 감사하는 마음이 충만함으로 제가 늘 평안하고 사랑스러운 일상들로 채워갈 수 있게 하소서.
제가 이 지구별에 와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한 하늘 안에서 호흡하고 협력하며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써주며 뭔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해 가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저희가 노력하는 것들이 오늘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여도 우리가 뿌린 씨앗들은 땅에 심기워져 때가 되면 파란 새싹으로 튼튼한 줄기로 형형색색 아름다운 꽃들로 토실토실 열매들로 맺어갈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본인은 죽고 새로운 싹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하나님, 저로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늘 뿌리 박고 있게 하소서. 값없이 제게 주신 모든 사랑의 은혜를 제가 늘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소위 잘 나간다고 할 때 항상 어렵고 힘들었던 그 시간들 속에서 함께 해주시고 지혜를 주시며 용기를 주셨던 당신의 사랑을 항상 기억하게, 기억하게 하소서. 저로 교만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시고 은혜를 모르는 자리에 앉지 않게 하소서. 항상 사랑의 마음으로, 겸손의 마음으로 더 배려하고 더 이해하며 더 협력하는 마음으로 늘 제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과 마음을 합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가 참으로 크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풍성함을 풍요로움으로 채워주실까요? 그 모든 풍요와 사랑을 인하여 미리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에게 찾아오셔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으로 저로 거듭나게 하시고 새로운 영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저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신 박은혜 목자님께 감사합니다. 저를 위하여 기도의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그분들의 사랑의 수고와 기도의 수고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코멘트해주시고 이끌어주신 저의 가족들과 아빠, 엄마, 그리고 지금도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고 계시는 시부모님들과 남편의 수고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또한 저를 위하여 사랑의 기도의 수고를 아끼지 않고 계시는 목사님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또한 저를 사랑해 주시고 잘 되기를 염원해 주시는 많은 사랑하는 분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어린 아이와 같은 일곱 살 어린 아이와 같은 제가 자라나고 성장하고 성숙하여져서 이제 저보다 더 어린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이끌어주며 사랑의 수고를 감당해주는 자가 되게 하소서. 비록 저보다 나이는 더 많으시지만 또한 저의 사랑의 수고와 이해와 섬김과 배려와 존경과 공경을 필요로 하는 많은 어르신분들을 제가 사랑하고 이해하며 아끼고 소중하게 함께 해나가는 아름다운 시간들이 되게 하소서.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 다시 땅으로 돌아가듯이 저의 영혼 또한 아름다운 이 땅에서의 뜻하던 삶을 마무리 지으면 이루고자 하는 모든 소망과 계획들을 이루면 다시 아버지께로, 영혼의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어쩌면 그 시간들이 생각보다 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일이라는 시간은 그저 생각 속에 존재하며 우리는 늘 지금 현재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이라는 이 시간과 공간, 이것이 진실로 제가 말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그러한 소중한 시간이요 공간입니다. 살아가면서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시간, 지금 저와 함께하는 그 사람들, 그 일들, 그 시간 속에 함께 존재하는 동물들과 식물들과 하늘의 새와 나무와 꽃들과 제가 발을 딛고 있는 이 지구와 매 순간순간 사랑의 호흡을 해나가게 하소서.
참으로 소중한 존재들이고 만남이고 접하고 맞이하는 환경이옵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참으로 아름답고 빛나는 이 지구별을 그리고 이 우주를 제가 이 두 눈으로 바라보고 감탄하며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존경과 사랑을 늘 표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름다운 하늘과 드넓은 태양과 수많은 높고 늠름한 산들과 또 그 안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의 경이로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다양한 표정과 모습, 아름다운 미소 짓는 모습, 하얀 이를 드러내고 웃는 흑인 소녀의 미소, 하늘에 쏟아질 것 같은 수많은 별들, 힘차게 뛰어오르는 돌고래의 즐거운, 즐거운 댄스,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힘찬 독수리, 갈매기 새들의 날개짓, 바삐 출근하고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 제가 이 사랑하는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생명체들과 존재들을 제가 마음으로 마음으로 깊이 사랑합니다.
사랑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합니다. 아름다운 사랑과 협력의 모습이 이루어지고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모습을 바라봅니다. 공중에 나는 새들을, 땅 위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들을 입히시고 먹이시듯 저의 모든 삶을 풍요롭게 하시고 어느 누구보다 풍족하게 하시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주시고 채우시는 당신의 사랑에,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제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의 축복을 담는 축복을 담는 그릇이 되게 하소서. 하늘의 축복을 세상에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마음껏 마음껏 하늘의 축복을 부으셔서 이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로, 모든 사람들에게로 그 하늘의 축복이 흘러 넘쳐나가는 아름다운 축복의 원천 통로가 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소서.
저의 뜻을 내려놓고 저의 개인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당신의 뜻과 당신의 사랑으로 저의 마음을 채웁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사용하소서. 쓰시기에 부족한 모습이 있으면 저를 연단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연마하셔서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저를 빚어주소서. 아름다운 당신의 사랑이 보석처럼 반짝반짝 하얀 소금처럼 환한 등불처럼 빛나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딸을 사용하심을 감사합니다. 저를 날로 성장하게 하시고 날로 아름답게 빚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저의 모든 것을 당신께 내려놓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일곱 살 어린아이와 같은 저의 두 손을 꼭 붙잡고 저의 삶을 인도하시고 아름다운 사랑으로 비춰주소서. 당신의 사랑 안에서 평화롭게 마지막 날 잠들게 하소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 하신 당신처럼 이 땅에서 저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당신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당신의 딸이오니, 당신의 아이이오니 저의 삶을 인도하시고 아름다운 당신의 향기로 빛나게 하시고 당신의 형상을 닮은 당신의 사랑을 닮은 그러한 사람으로 저를 빚어주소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